안녕하세요, 국장님들. 킨더보스의 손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지요. 오늘은 공간의 개념이에요. 여기에 있는 것들 아마 성별이 다르게 하나씩은 있을 것 같아요. 인형의 집, 주차장, 퍼즐, 미로게임, 집에서 흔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오늘 공간 개념을 알려주려고 하는데요. 공간이라고 하면 딱 네 가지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 개념이라고 하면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아니면 양옆. 에이, 이거 너무 쉽다. 이걸 모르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공간 개념과 위치 개념은 충분히 놀이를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놀이할 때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꿀팁이 될 겁니다. 공간의 개념과 위치의 개념은 충분히 놀이를 통해서 할 수 있지만 꼭 많이 반드시 반복되어야 합니다. 블럭놀이, 숨은 그림 찾기, 다른 그림 찾기, 퍼즐, 미로놀이 등의 개념을 통해서 앞과 뒤, 위아래, 사이, 양옆, 여기, 저기 등의 공간 및 위치에 관련된 어휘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요. 구체적인 묘사와 위치 설명은 성인들이 충분히 알려주어서 도움을 주셔야겠지요. 흔히 재미있는 책이나 프린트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미로찾기예요. 소방차가 불난 집을 끄기 위해서 이 길을 가야만 하는데요. 어, 이 길을 갈 때 아이들에게 미로찾기를 하면서 혼자 시간을 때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엄마 아빠랑 같이 스토리를 만들어 보면 좋아요. 어, 여기 불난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사이길에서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 분홍색 레미콘 차량 위의 길이 나을까? 아래의 길이 나을까? 그리고 주유소는 어느 쪽에 있을까? 큰 그림을 보면서 아이들이 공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숨은 그림 찾기도 도움이 되는 놀이 중에 하나예요. 그림을 그리고 있는 여자친구 옆에 숨어 있는 것도 있어. 남자친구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 아래에도 동물이 숨어 있어. 어, 여자친구와 남자친구가 그리고 있는 그 가운데 있는 그림 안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 또한 틀린 그림 찾기에서도 우리는 공간의 개념을 아이들과 함께 익힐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자주 보고 있는 이런 블럭을 통해서도 첫 번째 블럭은 분홍 색깔, 어, 맨 위에 있는 블럭은 하늘 색깔이야. 그런데 이 중에서 노란 색깔 블럭만 붙어 있구나. 노란색 블럭 밑에는 연두색 블럭인데 우리 연두색 블럭을 한번 빼볼까? 모든 블럭을 순서대로 높이 높이 쌓아볼까 하면서 위치의 개념, 공간의 개념을 함께 알아보는 놀이로 할 수 있겠습니다. 평면적인 자료에서 입체적인 자료로 넘어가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했던 스티커북과 같은 지면의 형태에서 가정에 갖고 있는 인형의 집이나 주차장으로 넘어갔다고 생각할 수 있지요. 안과 밖, 일 층, 이 층, 맨 위, 맨 아래, 창문 옆, 그 후에 아이들은 오른쪽 왼쪽도 알 수 있게 하는데요. 유아기에는 자기 위치를 기준으로 인식하는 건 아시지요? 자기 위치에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시선을 따라가면서 이 집의 이야기를 구성해 보는 것도 좋지만 먼저 큰 그림을 이야기해 주시는 게 아이들에게 좋습니다. 여기 실바니안 집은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누어져 있는 집이네. 이 집은 안과 밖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밖에는 놀이터가 있어. 그리고 안에는 침실과 주방이 있나 봐. 올라가 볼까? 토순이 엄마가 주방에서 음식을 하고 있네. 그런데 이 층에는 애기 침대가 있어. 애기 침대 위에는 애기가 자고 있는 것 같아. 헉, 침대 아래에는 장난감이 떨어져 있고, 아우, 문이 열려 있어서 문을 닫아 주어야겠다. 그럼 안쪽이 따뜻해지겠지? 아래 식탁 위에는 무엇이 있을까? 식탁 위에는 음식이 차려져 있네. 실바니아는 침실을 위층에 만들고 싶었나 봐. 옷을 갈아입으려면 어느 방으로 가야 할까? 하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역할놀이, 인형놀이 혹은 주차장에서 자동차 주차하기 놀이를 하면서 위치에 대한 개념, 그리고 입체적인 안과 밖을 활용해보는 스토리를 활용한 놀이가 아이들에게 공간 개념을 이해하도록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같은 자리 찾기 놀이입니다. 정말 좋고 아이들이 초등까지도 연결되는 개념이지만 또 어느 부분은 굉장히 어려워하는 게 사실이에요. 어, 이거를 보고서 그대로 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아이들과 한 칸 한 칸 위치, 모양, 색깔의 복합적인 사고를 잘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분위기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찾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에 이미 스티커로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의 동그라미를 붙여놨고요. 어, 이 스티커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옆에 칸에 붙이게 되는데 이 중에서 노란색만 붙여볼까? 어, 최고 높은 레벨의 문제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똑같이 붙여보는 게 일 단계가 됩니다. 첫 번째 칸에는 빨간색 스티커를 붙이고 한 칸 띄어 다음번 칸에, 세 번째 칸에 빨간색 스티커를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아랫줄에 빨간색 스티커 사이에 노란색 스티커를 붙인다고 하는데 하나하나 한 칸 한 칸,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을 짚어보면서 아이랑 스티커를 붙여보면 위치 개념이나 아이들 공간을 지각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가정에서 쉽게 그림을 그리거나 스티커가 있을 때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너무 어려워하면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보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거울놀이를 하면서 대칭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데칼코마니도 가정에서 많이 하는 활동 중에 하나일 텐데요. 대칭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의외로 많이 있고요. 데칼코마니의 경우는 상상력이나 창의력 발달에도 좋은 놀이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시선이 고스란히 상상의 세계로 담기게 되거든요. 아이들에게 대칭의 개념은 똑같다입니다. 이것은 반원과 반원을 붙여서 큰 원을 만들어내는 것, 삼각형과 삼각형을 붙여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내는 것 등이 대칭의 개념을 이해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가정에서 많이 찾아보시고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이가 거울을 통해서 보는 모습도 대칭이 된다는 걸 이해하면 거울놀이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거울을 통해서 보는 대칭은 왼쪽과 오른쪽이 달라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과 오른쪽의 개념은 가장 마지막에 알게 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보는 곳과 나를 바라보는 곳이 다르다는 개념은 아직 어렵기 때문에 강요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놀이를 통해서 아이는 분명 엄마 아빠와 공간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고 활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놀이 중에 꼭 두 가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들이 여러 번 반복을 통해서 익히고 성장하게 됩니다. 일 년을 헷갈려 할 수도 있어요. 쉽지 않은 내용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공간이라고 해서 공간의 개념만 알게 하는 건 중수, 고수 엄마가 되기 위해서는 지난 시간에 배운 수 개념도 함께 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 두 번째 칸 옆, 세모, 한 칸 아래 사이에 네모 하면서 수의 개념과 함께 사고할 수 있도록 한다면 차곡차곡 쌓이게 될 겁니다. 오늘 아이들 장난감 혹은 주변에 있는 것들로 공간 개념을 길러줄 수 있는 놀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수 개념에 꽂힌 규칙 한번 찾아볼게요. 다음 시간에도 기다려주세요.